아일랜드 워홀 후 한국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신경 써서 한 일이 뭐였냐면 도난당한 폰 보험 신청하는 거였어요. 작년 워홀 중에 한국에서 산 지 몇 달 안 된 S24 플러스를 길거리에서 쥐도 새도 모르게 도난당했거든요. 자급제에 사전 예약으로 산 거라 기기값 다 내고 심지어 용량 업그레이드까지 된 건데 해외에서 폰 잃어버린 눈앞이 깜깜했던 그 순간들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. 근데 폰 도난당한 인터넷 후기를 찾아보다 한 줄기 희망을 본 거예요. 다른 분도 똑같은 상황이 있으셨는데 마이뱅크 보험금을 신청해서 20만 원 받았다는 후기. 아일랜드 워홀은 장기 체류 보험이 의무라서 저도 마이뱅크에서 저렴하게 들어놨거든요. 20만 원이면 어디야, 꼭 받아야지 하고 더블린 가르다 스테이션 가서 서류 싹 다 챙기고 한국 와서 깔끔하게 제출했어요. 결과는 두구두구두구 보장 대상 아님? 이라는 슬픈 메일만 돌아왔습니다. 열심히 알아봤지만 인터넷 글 하나 믿고서는 다 똑같을 순 없구나를 또 깨달은 하루였어요. 제가 몇만 원 아껴보겠다고 알뜰 플랜으로 가입해서 그런 건지 도난 보장은 아예 없었던 거죠. 유유. 해외에서 아픈데도 병원 한 번도 안 가며 질병 보장 포기하고 도난 보험금이나 받아야지 하고 올인한 제가 바보였어요. 사실 귀찮아서 병원도 안 갔던 것도 있긴 했지만 결국 폰도 잃고 보상도 못 받고 매일 바보 횡보 중입니다. 여러분, 제발 저처럼 이러지 마시라고 릴스 끼리어 왔어요. 해외여행 보험 드실 때 몇만 원 더 들더라도 보장 범위 넓히시고 약관 꼼꼼히 확인하세요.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. 외국 가시면 항상 경각심을 유지하며 부디 모두들 안전하세요.